좋은 아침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제가 기도할게요. 안녕하세요. 당신이 이렇게 기운차 보이니까 마음이 놓여요. 네, 무척 마음에 들어요. 몬드성과는 다른 경치가 정말 신선해요. 노래 연습할 때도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될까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. 하지만 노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 어쨌든 당신의 초대를 받아서 너무 기뻐요. 네, 당신의 초대를 받아서 너무 기뻐요. 여기에 좀 더 오래 머물고 싶어요. 와, 좋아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친구와 편하게 수다 떠는 게 너무 간만이라서요. 갑자기 행복해졌어요. 아, 그런가요? 그게 나쁜 건 아니니까요. 행복을 쉽게 느끼면 에너지가 넘쳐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잖아요. 그건 당연한 일인걸요? 전 항상 사람들의 보살핌을 받고 있으니까 저도 보답을 해야죠. <laughs> 너무 칭찬만 하지 마세요. 지적을 받아야 발전이 있잖아요. 아, 요새 새로운 곡을 연습 중이었는데 디테일한 부분이 아직 미흡해요. 후렴을 반복할 때 키를 올려야 할지, 댄스 스텝은 더 괜찮은 게 없는지. 괜찮으면 한번 봐주실래요? 보고 나서 평가해주세요. 감사해요. 음, 서툰 부분이 있어도 놀리면 안 돼요. 엄청나게 고민하고 겨우 용기 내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공연하는 거니까요. 놀리시면 전 부끄러워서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을 거예요. 후, 알겠어요. 그럼 공연 시작! 잘 자요. 좋은 꿈 꾸세요.